일요일인 오늘 추위는 누그러졌지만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아홉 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다만 차츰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짙어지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대체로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지만 초미세먼지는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에서도 국외 미세먼지의 영향으로 대체로 보통 수준을 보이겠고 전라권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당분간 유입된 국외 미세먼지가 잔류하고 대기 정체가 이어지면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짙겠는데요. 외출하실 때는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해 주시고 케이에프 팔십 이상의 마스크를 착용해 호흡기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